이 판도 일단 밴 픽 때 애들이 싸웠어요. 그래서 질 거 대비해서 그냥 카서스나 골랐습니다. 상대도 싸웠나? <laughs> 솔직히 저 누누가 진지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팀도 싸웠어, 밴 픽 때 애들이. 지네가 얘기하네. 야, 근데 저 누누한테 이제 너네 솔킬 따인다 이제 이렐리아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하는 짓 보니까 나름 진지한 것 같은데요? 고대주와 저거 많이 해본 솜씨 아니냐 저거? 야, 저거 막을만 하잖아. 쟤도 체력 없어. 막을만해. 막아, 목숨 걸고. 일단 리신도 정글 좀 꼬이긴 했어요. 나보다 꼬인 건 아니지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누누한테 솔킬 따였지? 봤지? 어이씨, 깜짝 놀랐네. 어, 난 나쁘지 않은데? 리신 이 렙, 아 뭐야, 방금 삼 렙 찍었구나. 그러니까 나 이거 나쁘지 않은데? 들어와서 죽어주네. 오케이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일단 육 렙 찍고 시작이니까. 나쁘지 않아. Not bad. 이러나 저러나 개똥밭에 굴러도 킬을 먹고 있어요.
Not bad. Not bad. Triple kill. Not bad. 아니 내가 뭐 똥싸개예요 지금? 나 팔 킬 먹었어. 나 케이디에이 좋아요. 나 똥싸개 아니야. 나 아까 triple kill 먹은 거 못 봤어요? 야, 나 이거 뺏길 것 같아. 나 뺏겨. 뺏긴다고 쓰레기야. 이거 나였, 나였으니까 먹은 거다. 뒤져야지. 베이비. 어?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게 뭔 줄 알아요, 여러분? 내가 이 게임에서 못했잖아. 인정. 네. 점점
점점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롤리 롤리 롤리.
모두의 마블과, 아, 모두의 마블은 모바일 게임이고, 부루마블과 원래 시대를 나눴던 게 모노폴리잖아. 지금 우리가 들었던 건 롤리폴리고, 옛날 보드게임 재밌는 거 많았는데 대체 뭐 어쩌자는 거냐고? 아무 의미 없어요. 의미를 찾지 마. 의미를 찾는 행동을 멈추고 모든 걸 받아들여요. 그 순간 편해진다. 뭐야 이 애송이들은. 뭐야, 먹자는 거야? 역시작인가? 건방진의 애송이가 어디서 감히 내, 내 배는 말이야. 어? 사거리가 이백이야 애송아. 내 배는 모든 걸 뚫어버려.
안녕하세요. 처음 왔어요.
아무나 좀 잡으면 안 돼? 아무나? 아무도 못 잡아? 아무도 못 잡아? 설마? 제발 좀 아무나 잡으면 안 돼? 진짜 개싸움이다 진짜. 완전 개싸움인데 결국 잡는 것 같은데? 아, 나 이거 저거를 점멸을 먼저 쓴다고?
나 어떡해! 나 어떡해!
김하온 패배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
김하온 패배니 잠깐만.
헬라하트 후후님 별풍선 오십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
<gasps> 뭐야 이거. 뭐야. 나 어떡하지?
호이님 별풍선 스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
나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?
김하온 패배님 별풍선 스물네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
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예, 몰라. 일단 일단 튀어. 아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<laughs> Fire in the hole. Fire in the hole. Fire in the hole 웃겼다. Fire in the hole 웃겼다. 인정. <laughs> 아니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- 뇌정지가 와가지고. 뭐 있었던 것 같은데? 관전 버그인가? 내 스스로의 플레이에 너무 구역질이 납니다. 아, 렝가가 이게 너무 활동 영역이 넓어. 아, 렝가가 너무 돌아다녀. 뭐 좀 할라 그러면. 그리고 그냥 다 중요한 건 뭐냐면요, 내가 잘 컸는데 하는 게 별로 없어요. 그게 좀 크리티컬해. 그 왜냐면은 쟤네가 너무 활동 영역이 넓다 보니까 내가 휘둘려가지고. 근데 모여서 싸우면 내가 보여줄 수 있어. 한따까리 할 수 있어. 봐봐, 나 세지? 나 지리지? 저는 개인적으로 지리보다는 매운탕을 좋아합니다. 어, 나 진짜 이거 내가 캐리한다. 아니 어디서 데이지 따위를 보내가지고 나를 어? 죽여 죽여. 끌어당겨 끌어당겨 끌어당겨. 그렇지 그렇지. 이거지 이거 이거지. 이 그림이지. This is picture지. 야, 그거를 그랩을 끌리면 어떡하냐 방금 거는. 아, 이거 안 맞았는데 큰일 났다. 에라이씨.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얘 여러분, 내가 바로 이 케이디에이의 허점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케이디에이가 좋은 편인데 내가 제일 못하고 있어요. 이게 바로 케이디에이의 함정입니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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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뭔가 잘했어. 이거지. 이거지, 이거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이게 내가 그, 내 애들이 그래. 상민이, 정민이가, 특히 상민이가 이거 많이 해. 이거지, 이거지. 상민이가 이거 많이 하거든. 아니야, 상민이가 직접 쓰는 거 보면 귀여워요.
뭐야?
이게 나야. 이게 나야. This is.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. 너무 많이 잘렸어. 럴리뻘리 럴리 럴리뻘리. 궁금한 건 유튜브 럴리 티비로 가.
헛둘샘.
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. 럴리 럴리 꿀템 티비 글로 가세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.